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육 층까지는 이제 주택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칠 층부터는 이제 오피스텔입니다. 아파트 아닙니다. 예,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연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파격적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좋은 조건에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현장 입지가 조금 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여긴 인천항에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배 타시는 분들이 머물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 공간에 모텔이 많습니다. 근데 모텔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사실상 이 건물도 모텔을 부시고 지은 집입니다. 모텔을 부시고 점점 집을 짓고 있기 때문에 모텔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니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시기가 언제가 될지는 모릅니다. 그거는 고객님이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대신에 여기는 주차장 정말 좋습니다. 집을 구, 집을 구매하실 때 가장 보시는 것도 이 주차장 많이 보셔, 보시거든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입니다. 백 퍼센트 자주, 자주식 주차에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다 일렬 주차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다 뚫어놨어요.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가끔 지하 주차장 있는 현장들 보면은 이 통행로가 양방향이 아닌 데가 많아요. 한 방향으로 삐용삐용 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불편하게 준비가 돼 있는 현장들 많은데 여기는 주차장도 양방향으로 지하 이 층까지 깔끔하게 뚫어놨습니다. 주차만큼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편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상 뭐 모텔이 상관이 없다고 하면은 사실상 저는 모텔이 상관없거든요. 저도 인천 거주를 하는데 저도 이사를 온다고 하면은 여기, 예, 염두해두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저렴하면서 정말 올라가서 영상 보시면요, 집 깔끔합니다. 거기다 이 주차장까지, 주차장 무시 못합니다. 오셔서 모텔 아니면은 정말, 예, 모텔 뭐 그 시끄럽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영향만 받는 것 뿐이지 크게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저렴하게 좋은 집 가실 수 있는 조건으로 지금 이벤트 또 진행하고 있으니 오셔서 꼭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어떤 집이길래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는데, 어, 이제는 조금 잔여 세대 돌입했습니다. 그 중에 타입이 조금 많이 남아있는 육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타입 여러 가지 많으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육 호 타입 실매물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전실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아니 템바보드입니다. 예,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신발장이 무려 여섯 칸입니다. 입구에 세 칸, 예, 이렇게 신발장 무려 여섯 칸입니다. 넉넉하게 여유롭게 신발장 세 칸, 안쪽에도 세 칸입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무려 여섯 칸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근데 보편적으로는 우산꽂이가 네, 입구 쪽으로 많이 시공이 되는데 우산꽂이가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세 칸, 세 칸 가운데는 매립선반으로 세로 형태로 매립으로 만들어 가지고 전신 거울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입니다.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긴 부츠 신는 여성분들 편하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현관 생각보다 넓어요. 하부트염 시공 당연히 돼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현장은 타입에 따라서 예, 중문이 시공이 돼 있는 타입이 있는가 하면은 여기는 지금 중문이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예, 중문 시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중문을 뭐 별도로 시공을 하거나 아니면 요 상태로 그대로 활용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입구 들어오고 어, 바로 벽이 보이기 때문에 벽이 보여서 꺾이면서 들어가는 구조라 중문 시공이 별도로 따로 돼 있진 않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을 넓게 뽑았습니다. 와, 거실 넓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 조금 향이 아쉽고 앞이 막힙니다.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은 정면으로 봤을 때는 막히지만 양옆으로 봤을 때는 뚫려 있습니다. 왜냐면은 결국에는 티비 자리가 여기니까 소파 앉아서 보시면은 요 뚫려 있는 걸 봅니다. 아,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경우에는 막히지만 소파 앉아서 보시기에는 옆쪽이 뚫려 있어요. 네, 뚫려 있기 때문에 뭐 크게 햇살이 들어오는데, 그리고 향은 북향과 서향을 끼고 있습니다. 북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뚫려 있는 공간에서 햇살이 들어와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집안 곳곳에 유에프오 모양들이 <laughs> 보일 겁니다. 어, 요 유에프오 모양들이 뭐지? 집안 곳곳에 있습니다. 이거. 왜냐면 이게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거든요. 그래서 바깥 공기하고 안쪽 공기하고 환기시켜주는 장치예요. 근데 공기 청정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순환만 시켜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이 이제 아트월. 아트월은 으로 해서 뒤쪽에서 선 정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소파자리도 뭐 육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이 사 미터거든요. 예, 사 미터 거실 폭이기 때문에 거실 생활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친구 지인분들, 뭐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기에도 사, 사 미터 거실 폭이기 때문에 넉넉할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로 들어갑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아서 조금 불편하긴 해요. 의자를 조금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됩니다. 뭐 육 인용 식탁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식탁 등이 앞쪽으로 살짝 빠져요. 세 개가. 그래서 앞쪽 식탁 가운데 놓으시고요. 양옆으로 의자 준비해 주시면은, 어, 육 인용 식탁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사이즈 나옵니다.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조금 아쉽지만 가스 밸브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덕션 활용해 주셔야 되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 예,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예, 전자레인지 자리입니다. 그리고 예, 밥솥은 요 상판 위에다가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상판도 보시면은 세라믹입니다. 예, 이거 세라믹으로 굉장히 고급 자재 썼어요. 요 정도 세라믹 들어가려면요, 한 삼백 정도 들어갑니다. 아, 일반하고 달라요. 고급 제품으로 세라믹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비어 있네요. 자, 이벤트입니다. 냉장고 넣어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 저희가 넣어드릴 겁니다. 냉장고 갖고 오지 마세요. 기본 이벤트로 저희가 넣어드릴 겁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요. 자, 다용도실에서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놓을 공간이 있습니다. 예, 세탁기 건조기 갖고 오지 마세요. 이벤트로 저희가 다 챙겨드립니다. 세탁기 건조기까지 저희가 이벤트니까요. 별도로 가전제품은 냉장고 세트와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니까 냉장고 갖고 오실 필요 없습니다. 앞쪽은, 어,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전제품은 이렇게 새거, 새 제품들 저희가 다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편하게 새 집도 구매하시고 새 가구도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뒤쪽으로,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안방 거실 에어컨 두 대 시공, 두 대 시공이에요. 안방 거실 에어컨. 자, 안방 사이즈는 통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안쪽 공간이 살짝 준비됩니다. 자, 안쪽 공간에 부부 욕실 앞쪽으로 해서 화장대, 어, 화장대에 거울도 시공을 해놨습니다. 의자만 갖고 오세요. 의자만 갖고 오시고요. 화장대 준비해놨고요.
침대를 이쪽으로 준비해 주시고, 예, 보시면은 한쪽 벽면이 굉장히 사천오백이에요. 붙박이를 열다섯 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벽면으로 여유롭게 붙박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거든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안방 준비가 되면서 화장대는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좀 독특해요. 자, 보시면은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단 정면에 변기가 있습니다. 예, 정면에 변기가 시공이 돼 있고요. 왼쪽 편으로 세면대, 그리고 상부장의 수납 공간이 아닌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을 넣습니다. 하부장으로 수납 공간을 넣고요. 여기도 다 뭔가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카운터 형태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처럼 다 활용하시고요. 앞쪽 거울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라, 샤워는 어디서 하지? 자, 들어가면 문 뒤쪽으로 문이 끝까지 열리진 않습니다. 이 걸려요. 왜냐? 이 뒤쪽은 샤워 부스입니다. 예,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 샤워, 이 부부 욕실 문은 끝까지 여기 보시면은 살짝 걸리게끔 이렇게, 예, 문제 없을 정도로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하나, 그리고 샤워 부스입니다. 어, 메인 욕실 같은 느낌으로 부부 욕실에 샤워 부스로 준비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근데 문이 끝까지 열리지 않는 게 좀 단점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넓어요. 네, 생각보다 부부 욕실 넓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자녀분들이 이제 쓰는 방이죠. 자, 두 번째 방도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삼 종 가구는 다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두 번째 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폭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 생각보다 자녀분들 삼 종 가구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통으로 넓게 빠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방은 세 개입니다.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는데 세 번째 방이 좀 작아요. 왜냐면은 베란다가 있거든요. 예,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이 있기 때문에 베란다 확장을 못해서, 어, 방이 조금 많이 작아집니다. 예, 그렇게 넓은 편의 세 번째 방은 아니에요. 자, 안쪽에 먼저 베란다부터 보시면은, 어, 어차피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 배관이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세탁실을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창고처럼 쓰시고요. 안쪽은 보일러실. 보시면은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와 실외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뭐 잔짐들 넣어놓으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베란다가, 어, 추가로 하나가 더 있는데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많이 작아집니다.
뭐 삼 종 가구가 들어가는 사이즈기는 한데 생각보다 좀 빡빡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자녀분들 뭐 옷방으로 쓰셔도 좋고 공부방, 놀이방, 방 한 개는 여유롭게 어, 용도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은 총 세 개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바닥은 미끄럼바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일반 샤워기입니다. 일반 샤워기면 보통 예, 욕조 시공 들어가죠. 자, 메인 욕실인데 일반 샤워기다? 그럼 욕조 시공이 좀 많습니다. 왜냐면은 욕조가 들어가는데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용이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일반 샤워기를 설치하면서 욕조 시공이 들어가요. 그래서 메인 욕실은 욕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해바라기입니다. 자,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폭이 넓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코너 선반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어, 가전제품도 풀로 챙겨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 오셔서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